내 고향 비금도입니다. 비금도에서도 차로 한참 들어오면 수대리 수도라는 곳에 작은 저수지가 있고 그 안에 저희 집이 있습니다. 아버지와 동생 그리고 아들 이렇게 저와 넷이 고향에 왔습니다. 어머니가 심어놓은 연꽃이 아침이라 활짝 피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아주 잘 자라 있습니다. 연꽃이 지금 고개를 내밀고 이제 서서히 몽우리를 퍼뜨리고 있네요. 아마 조금 시간이 더 흐르면은 저희 안에 있는 꽃들이 다 아마 활짝 필 것입니다. 이렇게 너무나도 많은 연꽃들이 가뭄에도 죽지 않고 살아있고 수초들도 저 안에 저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수지 안에 물고기들이 연신 뛰어놀고 있고요. 예쁜 나리꽃도 너무 더위에 이렇게 말라졌어요. 하지만 연꽃은 물 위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잘 있습니다. 꽃이 금방 필 것인데 우리 피면은 한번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전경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내 고향 비금도의 구름을 보십시오. 와, 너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예쁜 산, 그림산, 선왕산, 이렇게 예쁜 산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림산에서 선왕산까지 비금도에 둘레길 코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행 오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쭉 돌아가시면, 이렇게 돌아서 여행을 즐기시고 바닷가 풍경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곳을 지나면 바로 산을 넘어가면 하트 해변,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하트 해변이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쪽을 지나서 차를 타고 쭉 가다 보면은 명사십리, 모래가 십리 정도 펼쳐져 있다고 해서 명사십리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수지가 작은 것 같아도 꽤 크고 넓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사진을 가장 많이 찍는 곳인데 이곳이 가장 아름다운 전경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해 뜨는 광경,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해가 지금 뉘엿뉘엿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맑게, 뉘엿뉘엿이 아니고 해맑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 앞에서 본 하늘의 풍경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아, 너무 예쁩니다. 예, 그리고 저희 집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담을 넘어가면 예, 이렇게 있습니다. 봄에 왔을 때는 홍매화가 너무 예쁘게 피어 있었는데 지금 홍매화도 지고 손질이 아무렇게 되어 있는, 손질도 안 돼 있는 이렇게 예, 동백나무 두 그루와 엄마가 계셨을 때는 참 예쁘게 잘 다듬어 넣으셨는데 빨래줄도 버려야 되고 전기줄도 버려야 되는데 바로 이 부분이 홍매화 나무입니다. 사진 찍은 거 있으니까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와, 동백 열매가 열렸습니다. 홍매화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엄마가 심어놓았던 꽃들이 저렇게 저 안에까지 풀숲 위로 변해져가는 집 모습을 보니까 너무 속은 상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아버지 건강하시고 가족들이 이렇게 한 번씩 올 수 있다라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저 위에도 원래 집이었는데 집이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울창한 숲만 남아있지요. 예, 아버지 흔적들이 있는데 아침에 저 안에 있는 창고문을 열면서 모든 짐들이 다 이렇게 농사짓던 것들이 아직까지 있는데 라고 하시면서 깊은 한숨을 쉬는데 마음이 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 햇빛이 올라오고 있는 곳에 저 멀리 보이는, 자, 보십시오. 예, 햇빛이 오면은 천천히 연들이 꽃을 피웁니다. 하얀 꽃 저 안에 보입니까? 한 꽃 한번 줌해서 볼까요? 보이십니까? 이렇게.
꽃대가 흔들리고, 네, 물고기 뛰어노는 모습 보여드릴까요? 가만히 있을게요. 물고기들이 뛰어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아주 많습니다. 금방 꽃이 활짝 피죠? 우리 앞에 물고기들이 연신 뛰어놀고 있습니다. 들녘에는 벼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주위에 집이 몇 채 없는데 사람은 살고 있습니다. 저희 집이 비어있죠. 네. 여기까지 아침에 힘차게 떠오르는 아침 해가 얼굴을 내밀었네요. 네, 여기까지 저희 고향의 집 풍경, 집 앞 풍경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이렇게 푸르른 나무처럼 풀처럼 그리고 변함없는 이 고향의 향취처럼 그리고 든든하게 서 있는 이 저수지와 정말 그 가뭄에도 굳굳하게 잘 살아서 이렇게 꽃을 한껏 피우고 있는 연꽃들처럼 모두 모두 늘 건강하시고 잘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그림산과 선왕산의 풍경 그리고 우리 저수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떠오르는 햇살을 볼까요? 자, 여기까지입니다.